야, 이거 뭐 막창, 막창, 막창. 야, 막창 가게가 끝도 없이 있는데, 야, 오늘 백회 손님이 여기로 저희를 불렀거든요.
어우, 냄새 고소하다.
자, 백회의 식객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얘 누구지?
<laughs>
이찬원?
아, 선생님.
이찬원? 아, 이찬원 씨가 나를 불렀구만.
<laughs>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영광입니다.
예. 야, 근데 이게 보통 아침에는 해장용으로 국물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데,
네. 아침부터 오늘 막창입니다. 대구의 신미 중에 하나인데 막창과 함께 시작을. 선생님 막창 좋아하세요?
아이고, 좋아하지는 않는데, 내가 원래 기름기 있는 걸 많이는 안 먹고,
네. 그죠, 네. 선생님 그래도 대구 막창은 아마 맛있을 겁니다. <laughs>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저는 네, 여기 장에 싹 찍어 드시면,
예, 그냥 먹어요? 요거? 된장? 된장 같지도 않고 무슨
네, 경상도는 된장을 베이스로 한 막장을 되게 많이 먹어요. 선생님
전라도 가면 막장이라는 게 없거든요.
없죠. 된장을 베이스로 하는데 되게 많은 것들이 들어가요. 호두가루도 들어가고요, 콩가루 들어가고요, 미숫가루도 들어가고, 양파 다진 거 들어가고, 별의별 거 다 들어갑니다.
콩가루.
한 몇십 가지 들어가요, 진짜.
오, 맛있네.
다행입니다.
응. 아니, 그 이 소스가 맛있다.
이게 정말 맛있어요.
야, 이찬원 씨로 그냥 도배를 해놨구만.
네. 이 가게가 저희 엄마 아버지께서 1년 전까지만 해도 직접 운영하시던 가게예요.
아, 여기서?
네, 여기가. 네.
그럼 아버지 어머니가 여기서 이 가게를 하셨으면은 많이 도와드렸어요?
저는 진짜 많이 나름대로 도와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기 가수 안 됐으면 그냥 요거 물려받을 뻔했네?
방송 맞습니다. 진짜. 저는 원래 요식업에 관심이 있어서 이걸 하고 싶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예비 연습은 충분히 했는데 갑자기 무대가 나타나가지고.
충분히 했습니다. <laughs>
전라도의 콩나물국밥 알죠?
그렇죠.
그리고 부산의 돼지국밥.
돼지국밥 있습니다.
근데 여기 딱 뭐 국밥 유명한 거 있죠?
대구에 또 국밥 유명한 거 있죠. 그 집이 바로 여기.
무슨
국밥이라는 게 전쟁 겪으면서 너무 먹고 살기가 어렵고 일을 막 해야 되니까 국이랑 밥이랑 다 말아가지고 이렇게.
이러다가 먹고 빨리 가야 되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근데 또 이제 양반의 채통을 <laughs> 이어오신 분들이 국이랑 밥은 절대 같이 먹을 수 없다, 따로 먹어야 된다, 또 그런 분들이 계셨나 봐요. 선생님 보셨죠? 그런 분들이.
옛날 양반은 비가 와도 뛰지를 않아.
네. 뛰지도 않으시고. 여기 선생님 또 특이한 거는 이 집은 저희 아버지 학창 시절 때도 오셨던 곳이고요. 엄마 학창 시절 때도 엄마가 여기 와서 드셨던 데인데 이제 저의 학창 시절에도 여기 와서 식사를 하고, 먼 훗날에 만약에 제 자식이 생긴다면 또 대구에 와서 자식과 함께 먹을 날도 오겠죠. 네.
대구 따로국밥의 명성을 이은 곳, 따로인 듯 함께하는 8,000원짜리 따로국밥 한 상입니다.
오늘 이 국밥 맛 어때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맛입니다. 저는 좀 칼칼하고 조금 간이 센 거를 좋아해서. 선생님 드시기에 좀 칼칼하지 않으세요?
아, 조금.
그렇죠.
나는 다른 집에서 먹었던 국밥보다 좀 칼칼하긴 한데 뒷맛이 땡겨요.
아, 정말요?
근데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장사하실 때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저기 아버지 어머니가 밤늦게 이제 오셔갖고 어떨 때는 이 찬원 씨가 이 학교 갈 그 시간, 예, 그 시간하고 겹칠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 엄마가 낮 한 12시, 1시쯤 출근하시면 보통 새벽 한 4, 5시쯤 들어오세요.
그냥 아침에 좀 이른 아침에 오시는 거네.
좀 이른 아침에.
예.
그게 만약에 조금 늦어지면 한 6, 7시에 오면 저는 그때 진짜 이제 학교 가는 시간이죠.
그럼 그때 밥은 누가 챙겨줘?
이제 엄마 아버지 못 챙겨주시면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도 뭐 초등학생 때야 큰 요리는 아니더라도 혼자 뚝딱뚝딱 햄 굽고 계란 후라이 하고 있는 그 반찬 꺼내가지고 동생이랑 해서 잘 먹었었어요. <laughs> 그때는 정말 어렸을 때 동생이랑 같이 밥을 먹으려면 제가 했어야 됐거든요.
아기를 낳아갖고 키우면은 이제 많이 알게 돼, 부모 입장을.
네. 네. 저도 이제 사회 첫 발을 딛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이제 독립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아, 엄마 아버지가 정말 힘들게 돈 벌고 힘들게 나를 키우셨겠구나 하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되게 울기도 많이 울고요. 엄마 아버지 생각에 저 눈물이 좀 많아서.
그래.
<laughs> 네.
근데 이제 이찬원 씨는 술 잘한다고 그랬는데 트롯 멤버 그 사람들하고 가끔 어울릴 거 아니에요.
네. 아, 자주 어울립니다. 장민호 씨나 김희재 씨는 술을 안 하고요. 거기 1, 2, 3등이 임영웅, 영탁, 이찬원인데 그 세 명이 술을 해요. 주량도 비슷하고 식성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해가지고 진짜 옛날에 고생했던 얘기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저기 찬원 씨가 투표함을 개봉하기 일주일 전까지인가는 1등이었다며.
네, 맞습니다. 그 문자 투표 발표 직전까지는 제가 1등을 하고 있었는데 문자 투표가 딱 발표되면서 제가 이제 3등이 되고 영탁 씨가 2등이 되고 임영웅 씨가 1등이 되고 그날은 이제 막 대학생이 대구에서 올라와서 3등 이게 어디냐 세상.
아,
한 일주일 지나 보니까 1등한테는 뭐가 되게 많거든요.
뭐가?
상금 1억 주고 SUV 차 주고 신발 200켤레 주고 신곡 주고 다 주는데 2등부터는 아무것도 없어요.
SUV 바퀴 하나라도 줘야지.
그렇죠. 뭐 그거라도 하나 줘야 되는데 그날 많이 울었습니다. 그날. <laughs>
여기까지는 안 와봤죠.
네네.
예.
여기까지는 제가 안 들어와 봤어요.
근데 여기 40년 된 음식점이 있어요.
네.
저쪽 있잖아요.
오, 이쁘다.
저희 집은 그 낮에는
네.
낮에는.
거의 이제 간단한 특선.
특선.
그게 이제 90%가 오시면은 모두 드시고 가거든요.
네. 네네네.
예. 오늘은 선생님 특선 한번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 특선 불고기랑 열무 한정식.
예, 그걸로 주세요.
그치, 그치.
예.
그걸로 2개 주세요.
준비하겠습니다,
예,
네,
선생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 집에 기본이 18찬입니다.
집에서 자주 먹던 반찬 있어요?
네, 제가 실제로 자주 해서 먹는 반찬도 있고요. 가지나물이랑 꽈리고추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자주 해서 먹고요. 그리고 이런 나물 종류들은 다 좋아하고요. 무 생채로 해가지고 양념 빨간 무로 해가지고 빨갛게 해서 먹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허여멀건하게 제사상에 올라가는 무나물 있잖아요.
무나물.
무나물도 좋아하고 방풍나물도 좋아하고 이 취나물도 진짜 좋아하고 다 좋아하고.
아. 내가 물어본 내가 잘못한 것 같다. <clears throat> 아니, 이런 정도면은 집 음식에 잘 적응이 된 총각이야.
<laughs> 네. 아, 네네. 저는 정말 못 먹는 음식이 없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못 먹는 음식이 단 하나도 없었거든요.
진짜?
네, 단 하나도요. 그래서 저 네.
난 궁금한 게 곡을 선택하고 그럴 때 스스로 이제 뭐 난 이 곡을 좋아합니다라고 할 수도 있겠고, 근데 그걸 누가 선곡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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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연 때 대회할 때는 100% 저희 아버지가 다 선곡해 주셨어요.
응?
저희 아버지가 노래를 소시적에 저보다 더 잘하셨어요, 정말. 아버지도 가수의 꿈을 꾸시다가 부모님의 반대로 이게 잘 안 된 거예요. 내 아들은 그런 거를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가수 너무 힘들다, 하지 마라 라고 하셨던 거거든요. 이제 미스터트롯 경연을 할 때쯤 라운드 라운드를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버지가 이제는 제 1호 팬이 돼주신 거죠. 이제 아버지의 꿈을 어떻게 보면 제가 대신 이루어드린 것도 있고. 사실 이 무침회가요, 지금까지 저희 뭐 막창도 먹으러 갔고 국밥도 먹으러 갔고 오늘 이 먹는 무침회까지 대구에서 정한 대구 신미 중에 하나들이거든요.
국밥. 십미.
네, 신미 10가지 맛. 아이고, 벌써 나왔다.
벌써.
어이구, 어떡해.
자,
아, 맛있겠다.
한치, 가오리, 물가자미, 오징어, 소라, 눈고등.
한치. 아우. 사장님, 근데 저희가 이제 대구에서 이 무침회를 먹을 때 보통 납작만두랑 같이 많이 먹는데, 예, 납작만두에 같이 싸 먹거든요.
응? 만두랑 같이 먹는 거야, 이게?
뭐 납작만두 싸
그래요?
네, 네네, 납작만두 좀 주시겠어요?
주문해드려 볼까요?
난 굉장히 신기해.
네네.
뭐 만두에다 저 무침회를 같이 싸 먹는다는
예,
<laughs>
게.
그거 별미예요.
예,
별미죠.
많이 찾아오실 거라.
부탁할게요. 예. 학생 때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수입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맞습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액수는 저기 묻지 않겠는데 수입은 다 누가 관리해요?
100% 어머니가 관리하십니다. 장가가기 전까지는 제가 따로 관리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래?
예, 저는 돈 갖고 있으면 다 빌려주고 땡전 한 푼 못 받을 사람이에요. 진짜 중요할 때는 옆에서 말려주는 사람이 있어요. 잘못하다 보증도 서고 막 이래. 누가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술을 한잔 해도 누가 계산하는 꼴을 절대 못. 꼭 내가 계산을 해야 되고, 그거는 지금 돈이 있건 아니면 돈이 없었던 학생 시절에도 그랬었어요.
부인이 좀 꼼꼼한 사람이 와갖고 그걸 조절을 잘하는
네. 네.
안녕하세요.
사람이 만나요.
만두 배달 왔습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아, 만두?
여기 6,000원 받아가겠습니다.
예, 6,000원.
안녕하세요.
네,
6,000원?
네,
감사합니다.
6,000원?
6,000원 계산하시면 됩니다.
돈 쓰기 좋아한다니까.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대로 또 가져올게요.
예. 아, 나는 방송에서 음식 먹으면서 직접 돈 계산한 거 처음이야. <laughs>
납작한 밀가루 만두피 자체를 그야말로 기름에 자작하게 부친 납작만두.
이게 맛있다고 시킨 거요?
<laughs> 근데 이게 대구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 이걸 회하고 같이 싸 먹는다?
그냥 골고루 해서 오징어 넣고 무랑 미나리도 좀 넣고. 오, 이 맛이에요. 이렇게 먹으면 납작만두가 되게 맛있어요.
요걸 여기다?
네.
과연 무침회와 같이 먹는다고 맛이 얼마나 달라질까 싶은데.
이 회에는 없던 고소한 맛 같은 게.
네! 네네네네. 사실 이게 기름이 많이 묻어 있어서 조금 느끼하잖아요. 얘를 얘가 잡아주고 또 얘 없는 약간의 느끼한 맛을 보고 싶다 하면 요걸 같이 써먹으면
미스터트롯 멤버 중에서는 누구랑 제일 친해요?
다 친한데요. 저는 영탁이요. 그리고 민호 형. 형들한테 원래는 이렇게 깍듯하게 존댓말을 한다면 이제 술 한잔 하고는 우리 민호 뭐 했어요? 우리 영탁이 뭐 하고 있었어요? <laughs> 탁이 찬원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뭐 이런. <laughs> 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장민호 씨 있잖아요.
누구?
어제부터 계속 선생님 완전 열렬한 팬이라고 꼭 말씀을 전해달라고 무조건 무조건 전해달라고. 전화를 한번 해볼까? 전화를 한번 해볼까?
전화.
요, 맛있게 먹고 있어?
너무 맛있어요 지금. 형 지금 바로 옆에 허영만 선생님 계세요.
어, 진짜?
잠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근데 내 만화를 그렇게 좋아하셨다고.
아, 선생님 만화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내가 장민호 씨 노래 좋아하는 것만큼 좋아하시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아니, 우리 한번 모셔야 되겠네.
예, 얼마든지 감사합니다.
예, 예, 진짜요? 아니, 빈 얘기가 아니고.
네네네, 선생님.
예, 이제 본격적으로 섭외 들어갑니다.
<laughs>
자, 매운탕 갖고 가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근데 나 찬원 씨한테 부탁이 하나 있는데, 나 찬원 씨 노래가 너무 많이 듣고 싶어.
네, 말씀하세요.
아, 이거 봐라, 이거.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